한국바이오 안전성 정보센터는 객관적이며 올바른 LMO GMO 정보 제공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본 영상과 관련해 LMO GMO 안정성에 대한 여러 가지 의견을 댓글 등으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참여가 다양한 관점의 GMO 영상을 제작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또한 영상에 직접 출연을 원하실 경우에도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GMO는 식량 문제 해결의 대안이 아니다. 아니다. 안녕하세요. 시민의 눈높이로 GMO를 바라보고 있는 최준호입니다. 첫 번째 시간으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할 주제는 GMO와 식량 문제에 관한 내용입니다. 과학의 발전을 통해 기술이 실질적으로 효과를 얻고 인류가 그 혜택을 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생명의 비밀과 원리에 대한 이해가 높아지면서 인류는 긍정적인 이익을 얻기도 했습니다. 반면 기대하지 않았던 부작용으로 인해 인류는 해당 기술을 더 이상 사용하지 않거나 제한적으로 이용하여 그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하려는 노력도 동시에 기울이고 있습니다. 생명과학과 이를 통한 생명공학 기술 역시 의료, 환경, 식량, 생태계 등 다양한 분야에서 중요하게 활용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미 농업기술의 발전은 단위 면적당 식량 생산 증가라는 결과로 만들었고 이를 녹색혁명이라고까지 불렀습니다. 의료기술과 약품 생산에서도 생명공학 기술은 다방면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반면 화석비료와 농약에 의존하는 녹색혁명은 생태계를 오염시키고 피해가 누적되고 있습니다. 레이첼 카슨은 그의 책 침묵의 봄에서 농약과 화학물질 오염이 지구 생명체에 지속적으로 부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생물 다양성과 생물 자원을 이용한 의료기술을 통한 이익은 특허와 기술적 한계 등을 이유로 주요 선진국과 일부 기업에게 집중되는 문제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생물 다양성 협약 등 국제환경협약에서 생물 자원의 보존과 활용에 대한 국제사회의 치열한 논쟁은 이를 잘 증명합니다. 생물의 유전자를 바꾸거나 변화시켜 원하는 성질을 얻어내는 유전자 변형 기술과 이를 통해 생산되는 유전자 변형 작물과 식품에 대한 논란이 뜨겁습니다. 특히 식품으로서의 안전성부터 생태계 유전자 오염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검증하고 확인해야 될 내용이 많습니다. 과학적으로 검증하고 확인하는 절차와 별도로 왜 GMO가 필요한 것인가에 대해 묻고 이에 대해 우리 사회는 답을 찾아야 합니다. GMO를 연구 개발한 기업과 연구자들은 GMO가 인류의 식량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GMO의 상업적 재배가 시작된 1997년 이후 GMO를 통해서 식량 생산량이 증가했다거나 인류의 식량 문제가 해결되었다는 보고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우선 현재 상업적으로 재배되고 있는 GMO의 특성이 식량 생산 증가와 직접적인 관계가 적습니다. 제초제를 잘 견딘다거나 해충의 저항성이 높은 특징을 가진 GMO가 우선적으로 상업화되었을 뿐입니다. 이는 대규모 영농의 편의성을 위한 기술이지 실질적으로 식량 증산을 위한 기술이 아닙니다. 지금까지의 GMO가 그렇다 하더라도 앞으로 개발되는 상업화될 수 있는 GMO는 기후변화 등의 적응력을 높여서 식량 생산을 증가시킬 수도 있을 것이라는 희망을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만약 그런 기술이 개발되고 상업화된다 하더라도 기술의 발전과 상업적 생산에는 엄연히 장벽이 존재합니다. 필요한 곳에서 제한 없이 사용되기보다는 해당 기술의 특허를 갖고 있는 특정 기업과 국제 식량 무역에 종속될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유엔 인권위원회 식량특별조사관 등을 역임한 사회학자 장 지글러는 그의 책 왜 세계의 절반은 굶주리는가에서 현재 인류가 겪고 있는 식량 문제는 비단 수급 불균형의 문제만에 그치지 않고 다양한 원인이 식량 문제의 핵심임을 지적했습니다. 현재까지 개발되어 활용되는 GMO는 식량 문제 해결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기술도 아니며 설사 그런 기술이 개발되어 활용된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식량 문제의 근본 원인은 하나의 기술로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전 세계의 기근과 영양 결핍을 위한 더 값싸고 효과적인 대안이 있습니다. 수출이나 무역 중심이 아닌 지역 소비로의 전환, 농업 생태계 연구와 자원을 확대하고 농산연료 생산을 위한 대규모 전환을 중단하며 육류 소비를 줄이고 음식물 찌꺼기를 저감하기 위한 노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GMO와 종자주권에 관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로 더 건강하고 안전한 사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한국바이오 안전성 정보센터는 객관적이며 올바른 LMO GMO 정보 제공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본 영상과 관련해 LMO GMO 안정성에 대한 여러 가지 의견을 댓글 등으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참여가 다양한 관점의 GMO 영상을 제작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또한 영상에 직접 출연을 원하실 경우에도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